안 되겠다. 너는 그냥 엄마 아빠나 주자.
그러니까 30분은 확정이고?
그러니까 30분은 도와줄 수 있는데. 어우, 새로 세워서 자르는 거 보소.
깔끔하게 해야지.
그냥 파티하우스라 그러길래.
뭐 세련된 데를 생각했나 본데 그런 거 아니야. 내가 사이트도 보여줬잖아.
대박이다.
저거 귀엽다. 컵케이크 같은 거.
어디 어딨어?
저 위에 happy birthday 있는 거.
어머 어머 어머. 어, 귀엽네.
아니면 핑크 돌고래도 귀여울 것 같은데.
귀여워. 그럼 핑돌 하자. 핑돌 하자.
핑돌. 그래? 아, 근데 너무 파스텔 파스텔하나?
그래. 폴도 한번 찍어보자. <laughs> 친구 생일 케이크 tasting하는 날.
tasting하기.
<laughs> 진짜 왜 저래?
별꼴이다, 별꼴이야. 엄청 진하다.
어떡하지? 맛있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생일 겸 호캉스를 가게 됐는데 지금 생일자 친구 모르게 다른 친구랑 생일 파티를 준비하려고 하거든요. 같이 한번 가볼까요?
아, 김치랑 하다 난리 났지. 큰아이 할아버지가 다 그냥.
너무 귀엽잖아.
진짜 예쁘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귀여워. 진짜 차가 너무 막혀서 친구는 또 저희가 그때 주문해놨던 케이크를 찾으러 갔어요. 아, 근데 오늘 날씨도 진짜 덥고. <laughs> 갑자기 알지? 끝나면 알지? 비즈니스 관계. 아, 이렇게 되고, 오케이, 고. 뷰가 너무 예쁜데?
원래 동그란 거에 그
나도 그거 봤는데.
나는 공주님, 알라 공주님.
그거 끼셔야 됩니다.
이상한 거 하지 말래지. 평소처럼 입고 오랬잖아. 화장도 저거 봐.
아니 근데 위에까지는 괜찮아.
화장은 좀 망했어.
앉아서 찍을 거니까 괜찮아. 이러면 앉아.
룸슈즈 꺼내줘라. 이게 안 되겠다.
룸슈즈.
아니 사인펜이야. 신발 빨리 룸슈즈 꺼내.
<laughs> 룸슈즈 꺼내래.
룸슈즈 꺼내.
운동.
룸슈즈 꺼내. 이거 안 되는 거야 지금.
<laughs> 스타킹 벗어 차라리.
아, 그럴까?
응.
개 더운데 지금.
응. 여기 이렇게 약간 포토존이거든. 이거 열어.
아니, 이거 개 터진다고. 저희 대파 트러플 하나 하고요.
네. 몇 인짜리로 드릴까요? 1인과 2인짜리. 샐러드 올려 드셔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십시오.
근데 나랑 그때 내가 인턴 때랑 15살 많다 보다.
내 입에는.
음. 부드럽네, 살은.
그래서 생각.
그거 찍어 먹으면 존맛이라 했어.
그렇다 시키자.
저희요.
뜨거워, 뜨거워, 접시. 굳었어, 이미 이렇게.
한잔 해볼까?
이건 언제냐?
어?
이 정도면 서비스 먹는 것 같은데.
개념이 약간 근데
이것도 집에서 해봐야겠다.
드디어 스푼이 나왔어. 이거는 근데 타이밍을 잘 맞춰서 고기랑 먹으면 진짜 대박이야.
그리고 여기에 부라타 치즈 하나.
그리고 이거는 내 느낌에 소고기 아니야. 이건 돼지고기야.
돼지야.
여기.
람김 생일 축하합니다.
귀엽지?
냄새나.
오, 대박이지.
물어봐 이제.
오, 안 부러져.
아, 나 이거 심하네. 어떡하지? 이거 꺼낼게.
아.
어머, 그러네.
가버립니다. 네. 붙잡을 틈 없이 아주 한순간에 서운하게 확 가버립니다. 이럴수록. 아주머니 좀만 기다려보세요. 셋 다 아주 그냥 애 맡기고 놀러 다닌다고 괴롭힐 그게 얼마 안 남았어요, 지금.
아. 바뀐 거야?
허리봐.
바뀐 거야? 아. 바뀌었어?
아, 나무젓가락도 있고 슈퍼집. 들수맨 재력을, 날수맨 건강을. 짠!
이거야. 이거지. 내가 원했던 거. 이거 받은 거야.
화면 너무 예쁜데 다 음성으로 해야겠다, 얘들아.
당연하지.
끝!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